자, 86페이지 문제를 풀면서 우리는 인수분해가 대충 어떤 거구나 이렇게 인식을 한번 해볼 건데, 첫 번째 말할 것은 인수분해는 곱셈 공식의 반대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 X 플러스 2에다가 x 플러스 3을 보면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 이렇게 나타낼 거잖아.
네.
그래서 여기 왼쪽을 지워서 여기 뭐 있었게 이렇게 물어보면 이게 인수분해야. 거꾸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곱셈 공식을 외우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아직까지 우리 이거 인수분해 못합니다. 아직까지 못해. 자, 곱셈 공식의 반대라고 했지만 사실은 전개의 반대입니다. 맞지? 왜? 곱셈 공식이 전개를 빨리 하려고 외우는 것 뿐이니까. 되겠죠? 전개 또는 분배, 분배해가지고 전개하는 것의 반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곱셈 공식은 내가 만약에 공식을 외우고 있지 않더라도 사실은 분배만 할 수 있으면은 풀 수는 있죠. 근데 거꾸로 갈 때는 그렇지가 않다. 거꾸로 갈 때는 어떤 방법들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여기까지 되겠죠?
네.
그 방법 중에 우리가 배운 거 지금까지는 한 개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뭐? 공통인수.
통인수.
공통인수를 묶어내서 풀자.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첫 번째. 다음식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인지 구하시오. 인수분해한 것의 결과가 이거라는 거잖아.
네.
그럼 이걸 풀면은 그냥 곱셈 공식을 하는 거죠. 또는 전개를 하는 거죠. 전개하면 되는 겁니다. 전개해봐. Ax 마이너스 ay를 인수분해하면 이거인 거지.
마이너스 네.
이해되죠?
네.
네.
별로 중요한 문제는 아니고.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와서 이거를 좀 많이 헷갈려 하는데 4번. 자, 다음 식의 인수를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르시오 했는데 쌤이 아까 약수 같은 느낌이라고 했지, 인수가. 이걸 초반에 좀 많이 헷갈려 해, 애들이. 봐봐. 이 x제곱에 x 플러스 2는 첫 번째 x제곱 인수 맞습니까? 맞죠? 곱해서 얘를 만들 수 있으니까.
네. 네.
X 플러스 2 인수 맞습니까? 인수입니다. 이거랑 이거랑 곱해서 만든 거니까.
곱해서
X 인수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아니에요.
아닌데 사실은 맞아. 왜? 요 앞에 있거든.
아,
X 곱하기 x 곱하기 x 플러스 2잖아. 그래서 x가 인수야.
음,
그럼 거꾸로 2는 인수야 아니야?
아, 아니에요.
2는 인수가 아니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2x는 인수일까 아닐까?
네.
요 식에서 x제곱 플러스 2x는 인수일까 아닐까? 인수일까 아닐까? 인수입니다. 이거 두 개 곱해봐.
X제곱 플러스 2x가 되지? 그래서 x 곱하기 x제곱 플러스 2x라고 표현 가능하지?
네.
이해되겠어? 조금 어려운 걸로 이해했으니까 좀 더 어려운 걸로 이해해보자. 자, 12. 12는 2 곱하기 2 곱하기 3이죠?
네.
2 약수입니까?
네.
아닙니까?
맞아요.
3 약수입니까?
맞아요.
아닙니까?
맞아요.
6 약수입니까? 아닙니까? 그 6을 표현한 거야, 방금.
맞아요.
어, 네.
맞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안쪽에서 곱해져서 만들어지는 건 전부 다 약수입니다. 자, 첫 번째 x 인수입니까? 아닙니까?
맞아요.
맞죠? 왜? 여기 있어서 아니다, 그지? 여기 있어서. X 플러스 2 인수?
네.
맞아요.
맞죠? X제곱 플러스 2 인수?
음,
아, EX.
아, 2x, 2x.
아, 음,
X제곱 플러스 2는 만들 수 없어, 이거 곱해가지고.
네.
탈락. X세제곱.
아니,
네.
X세제곱.
안 돼요.
음,
인수요.
아니. X세제곱을 하면 너네가 말하는 게 뭔지는 알겠어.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이 되죠. X세제곱 2 되는 건 아니잖아. 내 말 이해돼? 아, x세제곱이 되진 않아.
2 빼면
곱해가지고. 곱해서 x세제곱을 만들 수는 없어, 이 안에서. X세제곱 플러스 2x제곱은 나오지만. 한 개만 더 해보자.
음,
자, a 플러스 3 인수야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a 마이너스 3 인수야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이거 두 개 곱한 거 인수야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인수. 자, a 인수야 아니야?
아닌 거.
아니, 맞아요.
아닌 겁니다. A 플러스 3 동그라미 1.
아, 맞아요.
1, 1 맞습니다. 1 인수입니다.
음,
맞죠? 왜 곱해서 만들어지잖아. 다시 1로 와볼까? 자, 12의 약수 2, 2, 3, 2 약수, 4 약수, 3 약수. 근데 1도 약수잖아.
네.
맞지? 약수랑 인수랑 비슷한 개념이라고 했죠? 그래서 1도 약수입니다. 자, 그 다음 a-3
맞아요.
맞아요.
맞죠? 두 개 곱한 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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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